미안해요. 자, 가! 거기 말고. 아이, 알았다니까. 그래! 그렇지. <laughs> All-terrain BG 테스트 겸 나왔는데요. 자, 한 20분 만에 한 마리 나옵니다. 뭐 크진 않지만. 예. 아야야야야. 거기.
고맙다. 잘 가라.
자, 씻겨서 보내주세요. 야, 몇 마리야 이거? 아유, 야, 이거 씻겨줄 수가 없다. 잘 씻겨.
어이, 고생했어. 가.
아, 이런다니까. 잘 씻어서 보내줘.
네? 보내줘. 냅다 던지는 거야? 가자. 아유, 고마워. Thank you. 아유, 고마워, thank you야. 아유, 아이고야. 아무래도 너한테는 기록이겠다. 얼추 80에 육박하는. 나이스. 이제 둘이 빨리 놔줘.
아, 내가 졌어. 난 장화가 아니기 때문에 얘를 놔줄게.
빨리 빨리 놔줘.
아이, 그래, 가.
하나 더 있네? 보내주고. 오, 잡으셨어요. 어이구, 잘했어. 이거 알아서 가겠지. 어디로 갈 거냐?
통발 안에다 대달라고 해.
야, 채광이다, 채광. 응? 자, 뭐, 이렇게 나. Thank you야. 놔주셔도 돼.
이건 물 아니야?
65라 그러더니 뭐 팔자네, 팔자.
진짜 다리 간다. 그냥 던져야겠다. 안 되겠다. 잘 가라.
나이스.
자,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미안해.
잘 밀어줘. <laughs>
가자. 자, 한 번 더.
천천히 가는겨.
아이고야.
던져. 이쁘게 다. <laughs> 그렇게 안 간다니까, 힘 다 빠져가지고. 에헤, 에헤. 아까 그놈이랑 똑같네. 한 마리.